안녕하세요. 강화 다사랑 부동산입니다. 강화읍 용정리에 위치한 절대농지 농업진흥구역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이곳은 지금 강화대교를 나가려면 차량으로 이, 삼 분이면 되고요. 해안도로도 가까이 있습니다. 주변에는 주택들이 형성되어 있고요. 뭐 빌라들도 있고 단독주택도 있고 마을 가운데 있는 논이거든요. 근데 접근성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평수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매립을 하는 과정에 제가 찍으러 나왔는데 이쪽 면은 매립이 거의 도로면하고 똑같이 다 되어 있어요. 마을 도로에 바로 접해 있고 매립까지 되어 있는 절대 농지입니다. 농업진흥구역이고요. 음, 평당 가격은 이십구만 원입니다. 지금 옆에 논하고 이렇게 경계가 보강토로 쫙 경계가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매립도 되어 있고 경계 표시도 되어 있고 지금 어, 경계를 화면상으로 보시면 매립된 땅, 이렇게 풀이 없는 땅이 이렇게 경계가 확실히 보입니다. 평수는 오백칠 평이고요. 평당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십구만 원 하니까 일억 사천칠백만 원입니다. 논들은 대부분 크기가 크잖아요. 그러니까 오백칠 평이면 크기도 참 적당하고 농지대장, 농업경영체 등록, 조합원 가입, 그다음에 체류형 쉼터를 하고 싶은 분, 주말 농장을 하고 싶은 분. 그래서 농지 대장을 하면 혜택들도 참 많더라고요. 강화읍에 위치한 매립된 농업진흥구역 오백칠 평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다사랑부동산이었습니다.